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차량은요, 폭스바겐 골프 칠 세대 이 점 영 TDI 차량입니다. 이천십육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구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클러치 세트 교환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쪽에 썬루프 있고요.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면은 스크래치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본넷도 보면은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보겠습니다. 전방 센서 있고요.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운전석 앞쪽 해보겠습니다. 휠 보면은 휠 컨디션 좋은 거 확인되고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영 점 맞췄고요. 육 점 일이로 칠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면 컨디션 좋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봤을 때 문콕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이 열 뒤쪽 해보겠습니다. 보면은 생활기스 마찬가지로 보이지 않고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영 점 맞췄고요. 칠 점 이칠로 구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뒤에 보면은 후방 센서 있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트렁크 보겠습니다. 내부 보면은 공간 널찍하고요. 관리 상태 깔끔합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 보면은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좋은 거 확인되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도어 쪽 문콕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 휠 보면은 휠 네 쪽 다 컨디션 좋습니다. 내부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구만 구천사백육십삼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핸들 보면은 블루투스 있고요. 위에 보겠습니다. 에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위에 보면은 탑쪽에 썬루프 있습니다. 썬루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모니터 보겠습니다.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밑에 보면은 일 열에 열선 시트 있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 억스 단자 사용 가능하고요. 오토 스탑 버튼 있고 주행 모드 조절 가능합니다. 전자식 바퀴 오토 홀드 버튼 있고요. 컵 홀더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 열 보겠습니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앞쪽에 보면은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그리고 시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시트 상태 쭉 봤을 때 관리 상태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중앙에 보면은 이 열에서도 컵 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면은 적정량 차 있는 거 확인되고요. 엔진룸 내부 보겠습니다.
내부 쭉 갔을 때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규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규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에서 엔진 미션 부분 보도록 할 텐데요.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폭스바겐 골프 칠 세대 이 점 영 TDI 차량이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차량 번호도 같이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